어디 한번 이빨 봐보자. 얼마나 흔들거리니.
띠디딘.
이 해봐. 잠깐만. 아.
난, 난 이빨 안 빼. 난 이빨 안 빼겠다?
응, 응, 응.
안 빼겠다?
응, 안, 안 흔들려. 시우리는 이빨 뽑을 거예요?
아니.
언제 뽑을 거예요?
음, 맨날 맨날 안 뽑아보고 싶어요.
그래요?
응.
시우도 일로 와보세요. 안 울 자신 있죠? 화이팅! 많이 아플 것 같아? 안 아플 것 같아?
아, 많이.
조금 따끔하고 그 다음엔 하나도 안 아파.
어. 아니, 형아, 옛날에 엄청 울었어.
응. 옛날에?
어.
음, 그때는 시우보다 더 어렸나?
이만은 아파요?
응. 그 정도로 울어 안 울어?
아빠가 해봐.
아빠가? 이 정도.
아, 아파.
이 정도로, 근데 아프긴 하지만 울 정도는 아니지.
응. 음.
이걸 팔이네?
자, 이모가 약 좀 발라줄게요.
무슨 애야?
어, 아프지 말라고 미리 약 좀 발라주는 거예요. 자, 아 해봐. 안 아픈 거야. 불편했을 거. 아, 혀 대지 마. 이제 혀 대지 마. 살짝 물어봐요. 혀 물어봐. 이 해봐. 살짝, 살짝.
겁나?
응.
긴장돼?
응.
긴장돼?
거기요.
겁이 나?
아, 해보세요. 아, 어, 그렇지. 라이트 좀 맞춰. 약 좀 넣고 하자. 자, 세 번 마셔봐. 하나, 잘하네. 둘, 뜨거워. 됐어. 자, 이제 예쁜이 하지도 않았어요. 자, 하나. 몇 살이야?
아하하.
다섯 살이야, 여섯 살이야? 몇 살? 여섯 살? 잠깐만 있어봐. 아, 해봐. 크게 해봐. 딱 물어야 돼. 이 해봐. 딱. 그렇지. 어유, 잘하네. 일어서. 잘했어.
나 이거 사람의 육창이야, 육창까지 때문에 나 이거.